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4월 7일 목요일입니다. 오늘 날씨는 진짜 쾌청하더라고요. <laughs> 자, 오늘 날씨처럼 이 쾌청한 하늘에 아주 화려한 꽃들이 핀 오늘과 같은 그런 기분 좋은 뉴스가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립니다. 지금 우리나라의 조선업계가 봄꽃이 활짝 피었다는 그런 소식이에요. 특히 이 친환경 선박 기술, 친환경 선박을 건조할 수 있는 기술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아가지고 올 1분기 수주량이 세계 1위에 도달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연간 수주 목표량의 40%를 벌써 웃돌았고요. 대우조선해양도 연간 수주 목표량의 40%를 일찌감치 넘어섰고, 삼성중공업은 20%, 수주 목표량의 20%를 훌쩍 넘었다고 합니다. 자, 그런데 이제 이렇게 그 해외에서 이렇게 수주량이 많아진 이유는 지금 강화된 해양 환경 규제로 인해서 그 전 세계의 선박 회사들이 너도 나도 친환경 선박에 대한 그 주문을 하고 있다고 그래요. 그래서 올 1분기 기준 해가지고 우리나라의 조선 수주량이 50%를 넘어섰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중국을 이미 제치고 세계 1위를 차지했다고 합니다. 이 영국의 그 조선 해운 분야의 그 유명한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요, 한국이 지난 3월에 전 세계 선박 발주량의 약 51%를 차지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그 선박 수주량의 구체적인 내용을 보면은 한국이 1월 달부터 3월 달까지 대형 컨테이너선 38척 가운데 21척을 수주했다고 해요. 대형 컨테이너선은 약 55%를 수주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대형 LNG선 있죠. LNG선 같은 경우는 37척 가운데 26척을 수주했다고 합니다. 특히 이 LNG선은 이 친환경 선박으로 알려져 가지고 이 수주에서 우리나라가 특히 우위를 보였다고 해요. 그래서 지금 주요 조선업계에 따르면은 앞으로의 수주 실적도 이 연간 목표치 달성을 앞당길 수 있다고 그렇게 내다봤어요.
그래서 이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현재까지 총 70척을 수주하면서 71억 달러를 달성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올해 수주 목표치인 174억 달러의 41%를 달성했다고 합니다. 그런데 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 수주한 선박들의 가격이 올랐다는 거예요. 이게 또 실적 상승에 그대로 적용이 된다고 합니다. 왜 이렇게 한국의 조선사들의 수주 실적이 이렇게 좋아졌냐? 그거는 바로 LNG선을 비롯한 이 친환경 선박 덕분이라고 합니다. 전기로 가는 전기 추진선 같은 것을 이제 우리나라 조선업체들이 개발을 함으로써 그러한 친환경 기술력을 인정을 받아가지고 국제회사로부터 발주를 받는다고 해요. 이 국제해사기구에서 작년에 이 해양 환경 규제를 이제 굉장히 강화한 게 이 친환경 선박 수주에 대한 주문으로 이어진 거라고 보고서 여기서 한국의 조선업체가 좀 반사 이익을 보고 있다라고 또 평가를 하고 있다고 해요. 그런데 앞으로도 이렇게 친환경 선박을 요구하는 그러한 선사들이 많아질 거라고 해서, 그래서 우리 이제 조선업체들은 그 기술력을 좀 더 강화시키는 방향으로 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대표적으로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는 이미 총 1조 원 규모의 이 선박 자율운항, AI 로봇에 의한 또 이 추진, 그리고 수소 연료 전지에 의한 추진선, 이렇게 여러 가지 신사업 분야에 투자를 하기로 작년에 이미 선포를 한 바 있고요. 오는 11월 달에도 이 경기도 판교에 한국조선해양의 이 글로벌 R&D 센터를 열어가지고 연구 인력을 5,000명을 근무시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친환경 선박 관련된 연구를 진행할 계획이라고 해요. 그래서 기존의 친환경 선박이 주로 LNG 추진선, 운반선에 해당되었다면은 지금 개발 중에 있는 친환경 선박은 앞으로 전기 추진선, 또 암모니아 추진선 운반선, 또 수소 연료전지 추진선 등등으로 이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쪽에 연구 개발 인력이 집중될 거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증권업계에 따르면은 올해부터 이 조선업계가 기존의 적자로부터 이제 흑자 전환을 할 것이다. 그렇게 예고를 하고 있다고 해요. 이게 수주 실적이 호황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흑자 전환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. 다만 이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서 이 철판, 그러니까 철강 가격이 좀 높아졌다고 해요. 왜냐하면 또 러시아가 이 철강과 같은 원자재 수출 국가 아닙니까? 이번에 원자재 가격이 좀 급등을 해가지고 이 철강으로 만드는 그 철판 있죠. 이 철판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 이 조선업계의 또 하나의 복병이 될 수도 있다고 해요.
그래서 지금 현재 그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은 이 조선사들이 이 철강사와 원자재 가격을 지금 협상하고 있는 중이다라고 합니다. 그런 한편 이제 철강업계에서는 우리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을 이 후판 가격에 그걸 전가하고 있지 않다. 현재는 가격을 올리고 있지 않다라고 하지만 조선업계 입장에서는 이제 결국은 이 물가가 오르는 만큼 그 철판 가격, 즉 후판 가격을 올리지 않겠냐, 그런 차원에서 좀 부담을 느끼고 있다고 해요. 실제로 작년에 이 선박 건조의 20%를 차지하는 그 후판 가격이 2배 이상 올랐다고 합니다. 그래가지고 그것이 영업 손실로 이어졌다고 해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렇게 우리나라의 K조선업계가 이제 상당히 많은 친환경 선박의 그 수주 물량을 이제 확보할 가능성이 높아졌는데, 거기에서 가장 큰 그 흑자 전환을 하는데 가장 큰 관건은 뭐냐? 원자재 가격의 급등. 이거를 조금 잠재울 수만 있다면, 조금 더 가격이 좀 하락할 수만 있다면 이 흑자 전환은 할 수 있다라고 본다고 합니다. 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이 K조선의 새로운 기지개, <laughs> 그러니까 이 화려한 봄꽃이 핀 이 K조선의 지금 수주의 실적 호황에 대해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. 그러면 내일은 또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